아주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. 화제가 된 선양오크 소주를 보면 오크통 숙성을 거쳤음에도 비교적 투명한 걸 보실 수 있을 텐데요.
는
그 이유 중에 물론 위스키는 좀 더 오랫동안 숙성하는 이유도 있겠지만 사실 위스키는 색소를 탑니다.
그요.
아니, 순수하고 고결한 스카치 위스키가 색소라니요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많이 보편화가 돼 있는 편이고요. 의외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버번 위스키는 애초에 법으로부터 색소를 못하게 돼 있기 때문에 색소 첨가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
는
버번아, 그동안 오해해서 미안해. 물론 아무 색소나 타서 넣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당을 가열해서 만든 식용 카라멜 이 일오공 에이 캐러멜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물론 이것도 법적으로 어느 정도 제한되어 있는 한계치가 있고요.
물론 고요.
실제로 그 색소 첨가로 인해 위스키 맛에 영향을 주는 결과물도 제법 있습니다.
위서 피트
삼 대장 중에서는 라가블린과요, 라프로익은 색소를 첨가를 하고 아드벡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색소를 첨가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드베
그래서 맥켈란, 스프링뱅크, 벤로막 같은 색소 미첨가 위스키들은요, 뭐 이렇게 내추럴 컬러나 이렇게 라벨 뒷면을 보시면은 Free of Artificial Coloring 또는 뭐 No Added Coloring이라고 적혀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또는 이렇게 내추럴 컬러라고도 적혀 있습니다. 자, 이제 또 하나 배웠으니까 잘 보이고 싶은 사람이랑 바에 가서 아는 척 하시면 됩니다.
비즈.